미칠 듯 사랑했던 그냥 그게 전부야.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바지 뭐예요?
몰라? 이게 전 세계적으로 가장 핫한 러닝 브랜드야.
<laughs>
아침마다 이렇게 입고 뛰잖아? 사람들이 마이애미인 줄 알아. 나만의 마이애미. 진짜 또라이 보듯이 쳐다봐. 포징을 잡았으니까 뭘 먹어야 돼? Can you feel my heartbeat를 먹어야지. Can you feel my heartbeat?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잡으시고 그대로 잡으세요. 잡히는 대로 꺼내세요.
세신 거 아니에요?
안 샀는데?
<laughs>
레퍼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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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퍼토아. 우리 두 번째 신제품 호가떠의 일곱 가지의 회복 아이템. 첫 번째 아이템 빨간색 하트비트가 나왔지. 두 번째 빨주의 주 리포좀 비타민씨가 나왔습니다. 레모나 맛이 아니에요. 진짜 맛있습니다. 저희 후곤다일 제품에 제가 이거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후곤다일 드셔도 되고, 운동을 안 하시는 분들 아 난 부스터 먹기 싫어, 카페인 아 버려 이런 분들은 이걸 드시면 됩니다. 끼니 때마다 챙겨 드세요. 맛있다. 아, 이렇게 매일 아침 정기를 받으면 모든 에너지가 나한테 들어와. 그게 긍정이든 부정이든 칭찬이든 욕이든 전부 다 에너지야. 그 에너지들이 나한테 한데 모여서 나를 성공하게 만든다. 알았어? 오케이. 오늘 뭐 할 거야? <laughs>
요즘 설명 왜 이렇게 잘하냐고.
그러니까 가수가
오늘은 한번 저희 대한민국의 발라드 계보를 한번 좀 설명도 해보면서 그리고 어떤 창법이 좀 유명했는지 노래도 한번 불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발라드 발라드 계보?
네.
노래는 왜 불러야 돼?
<laughs> 그냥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의 보컬에 대해서 내가 뭐 왈가왈부할 그건 아니니까 시대별 발라드 스타일 설명회.
형이 십 년대 발라드 한 획을 그으셨잖아요.
이십 년대에도 그럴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내가 적어도 기억하는 연도로 가려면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구십팔 년도로 가보자. 구십 년대 발라드 곡들을 일단 조금 읊어볼게. 일단 구십팔 년도에 시대별 차트의 발라드 보면은 조성모 형님, 김민종 형님, 신승훈 형, 형님 선배님, 형님, <laughs> 안치환 형님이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거 있고, 신성우 형님, 와이비 윤도현 밴드 형님들, 김광진 선생님.
또 김동률 선생님.
아, 김동률. 어, 이유가 뭐예요? 선생님과 형님의 어떤
그렇게 불러야 될 것 같은 <laughs> 그렇게 불러야 될 것 같은 패닉의 달팽이.
아, 이적.
그리고 이적 형님이 이적 형님이기 이전에 이적 형님이시기 전에 이적 형님이셨을 때 패닉. 진짜 패닉이지. 진짜 리얼 패닉이지 방금. 이소라 누님의 청혼. 말할 거예요. 이제 우리 결혼해요. 그런 늦은 저녁 헤어지며 아쉬워하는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발라드의 정의가 어떻게 돼요?
사실 장르를 완벽하게 따지고 보면은 방금 이 노래도 발라드는 아니지. K 발라드는 완벽하게 좀 느린 템포에 좀 가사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리듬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수 있는, 멜로디와 가사에만 좀 집중할 수 있는. 근데 이거를 넓은 범위로 보느냐 좁은 범위로 보느냐인데, 좁은 범위로 봤을 때는 지금 내가 말한 게 맞고, 넓은 범위로 봤을 때 청혼 같은 것도 뭐 포함시킬 수 있지 않나. 윤종신 형님의 환생. 아, 이거 미쳤지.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난 이거 처음 들었을 때 여잔 줄 알았어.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내 모든 게 다 달라졌어요. 오, 놀라워라 그대 향한 내 마음. 오, 놀라워라 그대 향한 내 마음. 어, 맞네. 오, 놀라워라 그대 향한 내 모습. 어, 이렇게 가네. 응. 코드 좋다. 저걸 곡 하나 써야겠다.
아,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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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코드 좋다. 아, 그렇게 영감을 받는 거지. 어, 이 코드 좋은데?
아,
이 코드 진행으로 내가 곡을 하나 써야겠다 하고 쓰는 거지. 아, 우리 권진원 교수님의 살다 보면이라는 노래가 있네. 살다 보면 괜시리 외로운 날 너무도 많아. 나도 한번 꿈 같은 사랑 해봤으면 좋겠네. 뭐 이런 노래 있죠. 권진원 교수님 차트 오십이 위도 했었네. 구십육 년에. 연간 차트 오십육이면 대단하신 건데, 권진원 교수님 우리 학교 교수님이거든.
이해돼요.
권진원 교수님이 날 되게 좋아하셨어.
오, 오.
나만의 착각일 수도 있어.
교수님이 뭘 알려주셨어요? 뭔가 그때 당시.
음, 권진원 교수님은 권진원 교수님은 크게 알려주신 건 없어. <laughs> 크게 알려주신 건 없는데 돌이켜 생각해보면 삶을 이렇게 내가 지금에 와서 이렇게 떠올려보면 연간 차트 이 정도에 들으실 정도의 곡이 있는 가수시면 사실 계속해서 유명해지실 수 있지 않으셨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학교에 나오시는 모습, 학생들을 가르치는 모습, 이런 분 모습들을 봤을 때 되게 열심이셨거든. 열정이 있으셨고 되게 엄마 같았어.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그렇게 그러니까 세상 것에 욕심이 크게 없으셨던 것 같은? 돌이켜보면 좀 그런 태도를 좀 가르치지 않으셨나. 내가 못 배우지 않았나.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와, 구십오 년도에 살다 보면 십이 위였어 연간 차트. 개쩔었네. 어, 진짜 개쩌셨네. 나 지금 알았다.
형이 그 나이 때는 관심이 없었잖아요, 그죠?
구십오 년이면 나, 나 네 살 때야.
<laughs>
<laughs> 세 살, 네 살 때야. 아, 이거 있네. 구십사 년도 더 클래식 마법의 성. 끝없는 용기와 지혜를 달라고 마법의 성을 지나. 난 마법의 성만 <laughs> 들으면 이것밖에, 이렇게밖에 안 불러줘. <laughs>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우리 앞에 펼쳐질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마법의 성 있었고, 신성우 형님의 서시 구십사 년도에 있었네.
남자 곡이잖아요.
이거 완전 상남자의 노래지. 마초의 노래지.
이거 한번 <laughs> 이거 한번 좀.
양다일의 노래지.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너와 내가 있던 그 언덕 풍경 속에 너는 내가 되고 나도 네가 될 수 있었던 수많은 기억들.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 걷다가 지친 네가 나를 볼 수 있게. 저기 저 별 위에 그릴 거야. 내가 널 사랑하는 마음 볼 수 있게.
도리도리 창법.
근데 이 노래는 원래 내가 부르던 대로 부를 수가 없어.
<laughs>
뭔가 부드럽게 부르려다가도 그런 뭔가 상남자 같지가 않잖아. 너는 내가 되고 이렇게 하면 뭔가 좀 안 맞아 노래랑. 너는 내가 되고 이렇게 불러야 좀 맛이 좀 사는. 이천 년대 오면은 마 여긴 명곡이 많, 많아요. 이천 년대 발라드 명곡이. 노을 형님들이 태어나셨, 아 태어나셨대. 노을 형님들이 등장하셨어. 빅마마의 Breakaway도 있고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정말 사랑했을까, 이효리 누님의 Ten Minute. 내가 제일 좋아하던, 진짜 내가 세상에 제일 좋아했어. 이효리 누님의 이 Ten Minute 무대 영상을 보고 이성을 알았어. 저게 여성이구나 를 깨달았지. 어떻게 보면 나의 이상형이 기준이 됐지. 자, 아 이천 년대를 대표하는 미친 발라드가 있지. 이거 이천 년대 이거 무조건 나와야 돼. 제이케이 김동욱 형님의 미련한 사랑. 와, 이거 미쳤지. 나 이거 맨날 따라 불렀어. 나 이거 진짜 좋아했거든. 이게 위기의 남자 오에스티야. 제목부터 완전 상남자지. 위기의 남자 나온다. 넌 아무렇지 않은 듯 내일 일을 할 수 없다고 말하지.
아.
마치 언제라도 나를 떠나버릴 알고 있지만 나는 두려워. 느닷없이 다가올 그 어떤 우연이 너를 내가 모르는 아주 먼 곳으로 너를 데려갈까봐. 너는 내일을 나는 이별을 지금 함께 있다는 것마저 잊은 채 헤어날 수 없는 미련한 사랑에 아, 이렇게 아, 함께 있다는 것마저 잊은 채 헤어날 수 없는 미련한 사랑에 아!
<laughs> 예능 나가서 예능 나가서 꼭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원래 잘 되거든? 아, 지금 목이 어.
나중에 예능 나가면 꼭 이걸로.
안 돼. 나 이런 거, 이런 거 사람들 수만 많은 데서 못해. 한 명 앞에서만 해. 나 사람들 많으면 관종 아니야.
근데 진짜 형 그거 하면 대박 날 것 같아요.
나는 딱 한 명의 관종이야. 나왔다, 나왔다. 이천 년대 발라드의 포문을 여는 발라드가 나왔어.
이천 년대 발라드의 대표적인 그 느낌의 포문을 여는 곡. 아무리 기다려도 보고 싶다 미칠 듯 사랑. 이것도 상남자의 가사지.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자, 아까 미련한 사랑도 그렇고 보고 싶다도 그렇고 이제 이천 년대 발라드의 특징이 좀 느껴지지. 가사에 그 술 냄새가 오지게 나. 가사에 술 냄새가 좀 많이 나. 이천 년대 발라드의 가사에 좀 상남자의 느낌이 좀 있어. 술 취해가지고 전 여친에 대한 보내는 막 카톡 있잖아. 그 다음날 깨고 보면 어때? 와, 씨, 진짜 내가 이딴 말 왜 했지 싶은 거 있잖아. 그거를 가사로 옮겨놓은 게 이천 년대 발라드야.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라는 말을 실제로 누가 해? <laughs> 절대 안 하지? 근데 뭔가 이거를 술 취하면 쓸 것 같은 말이야. 이천오 년으로 가보자. 아, 미쳤네. 이거는 이거 드디어 이분 나오셨네. 이분들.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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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남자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노래들. 아, 이때 완전 S, 대 에스지 워너비 버즈의 시대였다.
아,
야, 누가 아, 소주 먹고 싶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laughs>
그리고 나왔네. 나왔네.
누굴 계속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어, 이천 년대 이 많은 술 취한 상남자들의 노래들 사이에서 한 줄기 빛. 술 취한 상남자분들이 노래방에서 전 여친 못 잊고 있을 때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건강하게 운동과 닭가슴살을 드시면서 여성을 사랑해 주신 분, 우리 종국이 형님. 어, 그 노래마저 건강해. <laughs> 자, 이천 년대는 요랬고 십 년대로 갈게. 아, 이제 여기서부터는 대 케이팝 시대가 열리기 시작하면서 발라드가 잘 없구나. 허각 형님 계시네 이제 여기. 나를 사랑했던 사람아 아직 잊지 못하고. 허각 형님이 부르던 이런 나를 사랑했던 사람아, 십 년대 이제 중반으로 가면서부터 나오지 이제. 눈물이 흘러. 야생화는 제 커버 찾아서 들어보시면 되고요. 어반자카파의 널 사랑하지 않아 이런 거. 그냥 그게 전부야 널 사랑하지 않아.
이런 노래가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지. 나영이의 발라드, 정키의 발라드, 멜로망스 애들. 자, 이제 이천십팔 년으로 가면 이제 뭐가 나오냐. 양다일의 미안해가 나오죠. <laughs> 연간 차트에 양다일의 미안해가 나오면서
근데 뭔가 정키가 나타나고서부터 저희가 흔히 아는 그런 발라드 느낌이 확 사라지긴 했잖아요. 트렌디해지긴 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내가 이따 얘기하려고 했는데, 자, <clears throat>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해서 구십 년대 발라드 트렌드의 특징은 낭만이 있어. 뭔가 가사에 구십 년대의 발라드는 낭만이 있고, 그 말은 즉슨 가사를 뭔가 인위적으로 자기적으로 쓴 느낌이 없어. 원피스를 따지면 로저와 흰 수염이 공존했던 그 낭만의 시대가 있었다. 멜로디도 음악도 조금 더 자유로워. 자유로움과 낭만이 조금 있어. 그리고 이천 년대로 이제 넘어오면 술 취한 남자들이 노래방에서 진짜 많이 부를 법한 상남자들의 가사로 좀 이루어져 있는 곡들이 많아. 내가 이렇게 표현해서 그렇지 다르게 표현을 하자면 오글거리지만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하고 있는 그런 약간 찌질미 있잖아. 진짜 술 취해가지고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보내줄게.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지만 이렇게까지는. <laughs> 조금 오글거리지만, 그러니까 이것 또한 내가 볼 때는 이천 년대의 낭만이라고 생각해. 시대별 낭만이 다른 것 뿐이지 그런 게 있지 않았나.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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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힘들 때 한 번만 날 기억하겠니. 단순한데 되게 가사 보면 엄청 마초스럽잖아. 알고 있지만 나는 두려워. 되게 직설적이고 되게 마초스러워. 느닷없이 다가올 그 어떤 우연이 너를 내가 모르는 아주 먼 곳으로 너를 데려갈까봐. 너는 내일을, 나는 이별을, 지금 함께 있다는 것마저 잊은 채 헤어날 수 없는 미련한 사랑에. 아! 이렇게 어쨌든 단어 하나하나가 마초스러움들이 그 시대 노래에 진짜 거의 다 있어. 근데 그 시대에도 마초스럽지 않은 분들도 계시지. 예를 들면 성시경 형님 같은 경우 수없이 많은 마초스러운 가사들 사이 속에서 되게 아름답게 계속해서 존재하셨잖아. 이천십 년대 중반 후반으로 가면서부터는 이제 이런 거를 흔히 말하는 뭐 K 발라드라고 치자. 근데 아까 너가 말했잖아. 뭐 정키가 등장하면서부터 뭔가 트렌디해졌다라고 말을 하는데, 살짝은 구십 년대에 낭만이 들어가기 시작했어, 다시. 어떻게 보면 외국물이 많이 유입된 곡에 구십 년대에 낭만이 들어가서 트렌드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
근데 가사로 봤을 때는 나는 구십 년대에는 다들 이제 막 즐길 수 있는 게 책, 문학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잖아. 그래서 문학소녀, 문학소년들이 많았잖아. 그래서 가사들을 보면 되게 낭만적인 가사들이 많아. 시적이고. 근데 이제 이천 년대 돌입해서부터는 불륜 드라마, 막장 드라마 이런 게 되게 유행했잖아. 그런데 남자 주인공들 보면 되게 상남자스럽고 슬픈 이별을 겪고 그거에 맞춘 노래들이 성행을 하다 보니까 곡도 그런 느낌의 곡들이 성행을 했던 것 같아. 이천십 년대 들어서면서부터 에스엔에스가 활성화되고 더 많은 사람들의 일상이 공유가 되면서부터 나는 좀 그렇게 변했다고 생각해. 아, 그런 가사들의 노래를 듣다가 아, 정말 내 맘 같은 노래는 없는 거지. 이런 정말 일상, 한 이성을 오래 만날 때 후에 느끼게 되는 어떤 그 권태의 감정이라든지 이별 안에서도 나만 느낀다고 생각하는 그 표현, 문장 같은 거 있잖아. 그것들을 나는 끄집어내준 사람 중에 한 명이 정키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뭐 그 안에 내가 있으면 더 좋겠지만 일단은 나는 제외하고, 그런 것들이 많은 공감대를 이끌면서 그런 곡들이 성행을 한 것 같아. 누구나 겪는 그런 일상 속에서 겪는 그 세세한 디테일한 감정을 잘 꺼내는 가사들이 조금 성행을 하게 된 것 같은 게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이십 년대 초반까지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그리고 요즘의 발라드, 이천이십 년대 중반에 접어들고 있는 요즘의 발라드에는 새로운 그 포문을 연 발라드의 트렌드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 그냥 결국에는 이천십 년대 후반의 연장선이 여기까지 지금 이어져 오고 있는 것 같아.
형은 가장 곡을 받고 싶은 프로듀서가 있으세요?
나는 늘 뭐 내가 쓰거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작곡가는 정키야.
나만 혼자인 게
정키가, 어, 정키가 써내려간 그 말들이 나라는 가수를 만들었고 나라는 사람도 만들었어. 나를 많이 만들어준 사람이 정키여서 난 정키. 어쨌든 아, 힘들었다. 나 너 때문에 오늘 하루 에너지 다 썼어.
<laughs> 진짜 힘드세요.